와요?
짬짜로 빠진다. 차 타고 아파트 박을 것 같지 않냐?
그럼 바로 아파트 날아가는 중. 뭐야, 짜짬이랑 다른 팀이었네. 차구하네.
아, 뭐야. 아, 깜짝아. 야, 개집에 새 왔다. 아니다, 지나간다.
박아, 어, 박아주면 안 돼, 얘들아?
아, 저 새끼 왜 저래 더럽게, 진짜.
까비.
<laughs>
안 박아주네.
아, 어, 쟤 왜 저래? 애가 갈수록 진짜. 이상해져.
다민이가 변태라니까.
강남이니 진짜 개변태야.
차 뭐야?
좋아! 좋아, 알았어. 주먹질, 허공의 주먹질. 나이스! 하나 더, 다민이 형! 보여줘! 고!
어.
This is 고흥.
오,
어, 음.
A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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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good lobby.
바로 아구리에 유자 넣어버렸잖아. 아, 꺼져?
맞아.
예히. 아!
와, 배한테 진짜 와.
아, 나야? 아, 뭐야.
야, 너 뭐 먹는데?
나 삼겹살.
와, 진짜 올리,
김미 삼겹살.
어, 차 끌까?
올리 겹살이구나.
그래, 쟤 진짜 맨날 고기만 먹어. 나도 예전에 그랬는데. 야, 한 명 안 내려?
저 뚫토나잖아.
아, 어.
저 한 명만 타는 거네?
아.
일 인승 차 만들면 좋겠다. 일 인승 차.
<clears throat> 이인승차?
아니, 일 인승.
일 인승.
아, 일인승.
라이딩 못하게.
아, 있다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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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바위에 있다, 바위에.
어디 있어?
바위에 있어, 바위에.
바로 가? 아, 발 앞에, 발 앞에, 야, 뭐야.
아, 야, 세, 세 명인데?
어, 세 명, 세 명.
아, 둘 더.
아, 이쪽이 셋이야?
아니, 어.
음, 그랬네.
어.
아, 근데 너무 이게 한 자리에 다 먹고 있어. 하나 더 연막? 오른쪽? 대건아, 해우소 쪽. 구상 굽는다.
응, 봤어.
해우소 뒤에 있어? 대건아, 나 폭탄 많아.
대건이도 있어.
세 개 버려놨어?
응? 왼쪽으로 살리러 왔네. 단차에 살렸나?
와우.
야, 역시, 역시.
원, 나 바위가 바로 앞바위인 줄 알고 나 살짝 멈칫해버렸다.
잘하지.
아! 아, 씨발 내 건데.
차 소리.
울려?
아, 지나간다 또. 거기 사실이다.
뭐임?
어, 나이스. 야, 너. 어, 이거 너네 치킨이야. 내 생각에.
맞아? <laughs> 끝에서 자, 어,
응.
어, 브레이킹.
이, 이 라인 해서 하고 가도 되겠다.
응. 차 올라와요?
응.
네.
단능? 친구인가 보다.
와, 차고에 셋이다.
와, 쟤는 존나 도리 같아 보인다.
존나.
위로.
어.
뭐임?
얘 뻑이 뭐야?
아, 온 거야. 어, 뒤에요?
팔각정 둘, 셋.
오, 씨발, 세웠는데? 오, 셋.
와우.
하나 나 죽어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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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놨어, 때려놨어, 때려놨어.
안 죽어, 안 죽어, 사놨어.
응.
그냥 가서 찍으면 삼 킬이.
응. 쇼핑하고.
하나 기절이고 하나 개피야. 세 명이야, 팔각. 와, 피해. 바깥에다 그냥 수류탄 까. 어, 현아, 오른쪽이야, 오른쪽이야. 어.
유에이지 기절이지?
위에 뒤에.
살렸을 거야.
팔각 라인, 팔각 일 층 그냥.
어, 하나 기절.
팔각 일 층 기절?
이 층 하나 살리러 간다.
아, 팔각 일 층에 세 명 다 있어.
내려간다. 어.
그래서, 음.
대건아, 좋았다.
아.
<laughs> 이거, 이거 그냥 여기, 어, 여기 가면 될 것 같은데, 그냥?
탑 나오는 거 야미 하면 돼.
저기 골 알지?
응.
와, 저거 살려?
해우소에서 야미?
음, 해우소 써도 돼. 내가 능선 써도 돼. 온다, 얘네.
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 창고 나오고 있다.
아, 뭐야. 뭐야? 창고 다시 들어가는데? 다시야 놓쳤어. 뒤에, 너 뒤?
음, 다시 내 위로.
나 타고 가. 타고 가. 타고 가달라고.
응, 안 누울게.
안 쏴줘도 돼.
응.
영청대인데?
어?
요.
나이스.
나이스 위에 라이딩?
위에 라스트 같은데.
라스 라스 차 차 차.
연막 뿌려줘도 됨 누나. 연막 뿌리고 천천히 해도 돼. 나 살릴 생각하지 말고 잡을 생각하세요.
위에 위에 오른쪽. 폭 간다.
내 연막 없어, 되거나.
오케이. 내가 뿌림. 왼쪽 끝가게 연막 하나 까고 그냥 씨발 푸시 가자.
응. 어.
개피다.
그냥 잘 자요.
잘 자요? 그냥 로비 가서 쳐 자세히 발 닦고 씨발 그.
필 이 번 이 번.
와 확인 확인.
다음에 양각 안 되나?
안 보여.
살짝 애매.
그 하나야. 뭔가 하나야.
잡아줄게.
위에 기절.
얘 기절. 하나 더.
누워있다.
아, 총알이 없어.
와. 피 일.
아, 라스트인데.
얘 피 일이야.
아, 어. 구상? 못 간다. 구상 꼽고 있어? 나 하나 소.
샀다. 아, 이걸 또 살려준다고. 그냥 구상 감지.
<laughs>
황대고.
황대권!
아.
이게 팀이잖아, 그지? 대건아.
음. <laughs>
야, 우리 여기까지인가?
아니 여기 한 턴 더 쓸 수 있어.
아, 맞다. 아.
아, 나 이게 아 여기 여기 안 빠지면 못 쓸. 어, 이거 안 돼.
어, 아니야. 쓸 수 있던 것 같던데? 아, 집이
여기 흙길.
왼쪽에 고리던데? 아, 왜 안 죽어?
아, 아쉬워요, 이 팀.
아 구덩이 각 안 나온다. 뒤에 연막 하나 펴줄게.
어, 개피다.
좀 죽여주지, 얘들아?
아, 차고 이 층에 아직도 있다. 예, 꿀집 이 층에 아직 있어. 포탑.
기절 기절 앞에 기절 앞에 기절 앞에 기절.
아, 확인했어.
예, 경박사 하겠다.
응. 경박사했.
경박기. 아, 그럼 앞에 하나 더 있는 거야?
저 새끼 근데 다른 팀인데? 아, 앞에 하나 더 있다고. 안 살리네?
어, 어, 차 쪽에 하나 더 있나 봐.
유에이즈는?
그리고 꿀집에 있던 애가, 어, 꿀집에 있던 애가 기절이야, 지금.
아, 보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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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이 아직 있고, 있어,
유에이즈는 어떻게 됐어?
뒤에 있어 있어.
있어.
살아있어.
한탄 누워서 걸칠만은 할 듯?
아, 그런가 보다.
다 터쳤다.
차고도 걸치고.
음, 너네 할 수 있어? 아, 집이 바뀌구나, 오빠. 팔가 머리. 일 층도 있다. 일 층에도 있어, 팔가.
응? 차 탈 수 있나?
가보자.
기름 없어? 딱 탈 수 있겠다.
아니, 아, 차가! 아씨.
어쨌든,
연막 없지 누나.
연막으로 가지, 혜연아, 그냥.
없어. 너 그냥 차로 나 살리지 마.
엉덩이 엉덩이 기어와봐.
맞아?
아니, 이걸 왜 자꾸 살려주냐니까. 사실 누워, 태연아.
차대에 누우면 돼.
응, 기차?
칙칙, 벅벅.
내가 대건아 꼭 내가 쓸모 있는 행동을 하고 죽을게.
팔가 옥상에 있다. 앙!
빨가 옥상.
못살 못살 이런 못살.
아, 아, 저거 잡아줬어야 되는데.
아니야. 아, 이게 팔각이 네 명이.
몇 나왔어?
아이고 권정훈님 빼꾸게.
구백칠십오.
생각보다 콩콩만큼 넣었네, 넌.
아니고, 와, 질량이 쭉쭉 오른다. 쭉쭉 올라.
아이고 건재 감사합니다. 아이고 우리 대웅님 생각 감사합니다.
Yeah. My hands steady, I feel ready, but my legs heavy, I don't get it. How come I haven't hit it already? Still working, I'm still learning, I'm still searching, finally earning something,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. If I hear you talking shit, don't get caught in it. I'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, dropping all your shit. Yeah, I promise this, I got promises, you ain't stopping this. Cross my shit, you'll be knocked unconscious, bitch. That's the consequence I got.